자, 레벨3 만점을 위한 도전 문제. 만점을 위한 도전 문제. 앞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일부러 요거 따로 뺐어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와 AC가 길이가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래서 삼각형 ABC의 꼭지점 B와 C에서 점 A를 지나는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DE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에 9cm, 3cm 이렇게 되었을 적에 DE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가 서로 합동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합동이에요? 자, 삼각형 BAD와 삼각형 ACE가 서로 합동입니다. 이유 설명. 자, AB랑 그 다음에 AC랑 CA라고 할게요. 예. 대응점 순서대로 쓰게 C 길이 같다고 되어 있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각 DAB 요거랑 각 ABD가 합쳐서 90도인 거 확인되죠? 예, 이렇게 90도. 그 다음에 또, 자, 각 DAB와 각 EAC 합치면 90도 되죠. 즉, 이 각이랑, 자, 표시로 해볼게요. 이 각이랑 이 각이랑 합치면은 90도 되죠. 그리고 이 각이랑 이 각이랑 합치면 90도 되죠. 그래서 얘랑 얘랑 같아요. 그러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90도잖아요. 그래서 요각 요각 같고 요각 요각 같고 요거 요거 길이가 같으니까는 무슨 합동?
ASA 합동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랑 같다가 되죠. 예, DA 길이가 3cm가 되고요. 그 다음에 EA 길이가 9cm가 되어서 DE 길이는 몇 cm가 되냐? 12cm가 되겠다. 다음 17번 문제를 보면 사각형 이거에서 자, 뭐 A, A, B, E, A, D, A, D, E, B와 사각형 A, C, F, G는 삼각형 A, B, C의 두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에요. 요렇게가 정사각형이다라는 거가 중요하죠. 정사각형라고 BC, 아, 잘못했다. DC와 BG가 만나서 생기는 교점 P라고 할 때 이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겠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도 자, 자세히 보겠습니다. 삼각형 GAB와 삼각형 CAD가 합동입니다. 어이, 어떻게 해요? 지르고 보는 거 아니에요? 지르고 보는 거일 수도 있는데 봅시다. GA 길이랑 CA 길이가 같죠? 왜요? 정사각형의 변들이기 때문에 형, 예? A, C, F, G가 정사각형이라서 예, 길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AB랑 또 뭐가 DA랑 BA, 아니, A, AD랑 길이 같습니다. 이것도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같습니다. 정사각형 저기 뭐 아까 뭐라 했니? A, D, E, B 이렇게 얘기했죠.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각이 문제인데 이 각은 90도 더하기 각 A예요. 요 각도 90도 더하기 각 A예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각도 같아요. 각 GAB하고 각 G, CAD 하고가 서로 같습니다. 이 몇 도? 90도 더하기 각 BAC로서 같습니다. 서로. 아, 그렇구나. 같구나. 이게 합동이구나. 무슨 합동? SAS 합동이 됩니다. 그러면 아직 멀었잖아. P의 각을 크기를 구하려고 하는데 요 각이랑 요 각이랑 크기가 같고, 다음에 요 각이랑 요 각이랑 크기가 같은, 예, 네. 이걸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아, 요렇게 해보면 되지 않을까? 우선 이 각과 이 빨간 각 합하면은 요거 되죠. 네. 삼각형의 외각이니까 이 각과 이 빨간 각 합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각하고 이 각은 서로 맞꼭지각으로서 같죠. 그러면은 다 했네. 보세요. 이거 확장이 되나? 키워보자. 자, 이 각이랑 이 까만 각이랑 이 각까지 합하면은 180도잖아요. 근데 이거가 90도죠. 90도. 자, 이거 이거 같고요. 이거 이거 같아요. 그럼 여기가 90도가 되고 요 사이각이 몇 도? 90도가 될 거예요. 와, 지렸다. 자, <laughs> 예, 화장실 가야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 모양의 두 색종이가 있는데, 한 색종이의 두 대각선의 교점 2, 이렇게 교점 2에 다른 색종이의 꼭지점이 오게끔 이렇게 해서 겹쳐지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냥 이거 삼각형 EGC의 C가 삼각형 EFB와 합동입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갑니다. 왜 합동인가요? 이유가 뭔가요? 자, 볼게요. 지금 각 E, 각 E, 아니, G, E, C, G, E, C 이 각이죠. 이 각의 크기는 90도에서, 왜요? 요렇게가 90도잖아요. 90도에서 빼기 하기를 CEF 한 거랑 같아요. 각 CEF 한 거랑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각, 예, 저기 뭐야 F E B는 90도에서 각 CEF를 한 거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이 같다가 되겠죠. 이 각과 이 각이 서로 같다가 돼요. 이 각과 이 각이 서로 같다가 되고, 그 다음에 자, 이거 길이 똑같죠? 그죠? 그 다음에 요각 요각 같아요. 예, 아, EC랑 뭐랑 같다? EB랑 길이 같고요. 각 ECG랑 각 EBF랑이 서로 같아요. 몇 도? 45도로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그거가 되냐면은 ASA 합동이 되고요. 합동이 되고, 그러면 이 삼각형 그대로 여기다가 옮겨올 수 있죠. 자, 삼각형, 자, 삼각형 이거 넓이 같으니까, 합동이니까 넓이가 같죠. 그죠? 합동이니까 넓이가 같다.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 즉 사각형의 넓이는 사각형 E, F, C, C, G의 넓이는 삼각형 E, F, C와 더하기 삼각형 E, GC의 넓이랑 같은데 삼각형 EFC 더하기 삼각형 EFB의 넓이랑 같다. 그러므로 이거는 결국 삼각형 EBC의 넓이가 되는 것이고, 사각형의 넓이가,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삼각형 EBC의 넓이가 되는 것이고, 그것은 정사각형의 넓이의 4분의 1이죠. 정사각형 ABCD 넓이의 4분의 1입니다. 그건 확인되죠. 그죠? 그러면은 4, 4, 16, 그래서 여기가 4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